네, 반갑습니다. 너구리입니다. 아, 또 영상을 날려먹었어요. 네, 반갑습니다. 자, 반갑습니다, 젤리비님. 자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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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 자, 젤리, 이번에 일단 소개가 늦었군요. 이건 저번에 소개해드린 스카이 대전 맵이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체스트 기능을 몇 가지 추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저기 체스트가 숨어있는 데로 가면 거기에 숨겨져 있는 걸 쓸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가끔 그 안에 다이아몬드 블럭이 있습니다. 예, 엄청나죠? 제가 그 위치가 어딘지는 안다만, 물론 제가 제작자니까요. 근데 너무 멀어서 저도 쉽게는 못 갑니다. 따라서 거의 이건 공정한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으아, 힘들다. 자, 파. 파라고. 제가 여기까지 파는 이유는 이것까지 포함해서 그거 듀얼 코어를 쓸 생각입니다. 일단 너 파고 cobblestone. 자, 얼음 쨍그랑. 어, 됐습니다. cobblestone 생성기. 그리고 일단 사전에 미리 제 거를 구독을 어 엄마야 많이 해주신 젤리비님과 영상을 찍는데, 만약에 젤리비님처럼 저와 영상을 같이 찍으시고 싶은 분이 계신다면 말씀을 해주시고요. 예, 가끔 제가 요즘 유튜버 버그, 유튜버 버그 때문에 못 볼 수도 있습니다. 제가. 그러니까 이건 반운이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떻게 묘목이 걸렸다! 걸렸다! 자, 듀얼 코어니까. 아까 전 영상에 나무, 나무덩이를 세 개나 빠졌었는데 지금에 비하면 감지덕지네요, 그나마. 자, 들어가. 아, 맞아. 그걸 안 만들었네. 자, 그럼 곡괭이가 아까 전판에서는 너무 쓸데없는 걸 많이 만들어서 이젠 쓸데없는 거는 안 만들 생각입니다.
오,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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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오씨, 살았다. 자, 만약을 대비해 횃불 한 개 정도는 있어야겠죠. 자, 아, 너무 오래 걸린다 이거. 인간적으로. 아, 또 말이 없어졌네요. 요즘 영상이 제가 너무 재미가 없어지는 것 같아서 일단 멀티 위주로 요즘 갈 생각이고요. 예. 조금만 더 있으면 분수 채울 것 같으니까 얼른 해버리고. 엄마야, 이씨, 불 붙었어. 제가 모드 설정을 해놔서 타도 별 이상 없는 것 같아요. 자, 열두 개밖에 안 했어? 이럴 수가. 자, 자, 무조건 자기로 했어요. 뭐 안 잔다고 해도 스폰위치 설정되니까 좋은 거겠지만요. 왜 안 자? 이럴 수가. 안 자시는구만. 그럼 나도 안 자야지 뭐. 후훗. 왜 안 주무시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 괜찮겠죠? 음, 음, 내가 왜 화로를 만들었지? 당연히 돌곡괭이를 만들어야 되잖아. 이런. 돌 속에서 계속 패고 있으면 이게 어떤 면에서는 듀얼 코어보다 훨씬 빨라요. 이렇게요. 바꾸는 시간도 안 걸려요, 이거. 네, 너무 편합니다. 우와, 엄마야, 엄마야, 엄마야. 씨, 오씨, 큰일 날 뻔했다. 일단 뭐야, 벌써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빨리 가? 역시 스카이 대전이라든가 스카이블럭은 너무 오래 걸려요. 뭔가 포인트가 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, 누군진 몰라도 일단 씹겠습니다. 맛있게. 자, 서른 개 넘었으니까 일단 가까운 데부터 갈, 뭐야 너? 여기서 나와. 아우씨. 나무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네요. 이럴 수가. 저기 있는 건 맞아? 이거 왠지 제가 너무 유리한 거 아닌가 싶네요. 전 이 맵의 제작자라. 저기 있네. 얼마 전 요즘 유튜버님들에게 연락이 많이 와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구독자 수도 요즘 좀 오르고 그러니까 기분이 너무나도 좋네요. 날아갈 것 같아. 어. 자, 눈에 띄게 해주고. 아, 시간이 좀 됐다 싶으면 영상 한번 끊었다가 가도록 할게요. 역시 스카이블럭은 지루해! 이래서 제가 스카이블럭 영상은 최대한 안 올리는 겁니다. 대부분, 대부분 재미가 없어. 이럴 수가. 서른 개 또 채우면 가도록 할게요. 서른 개다, 서른 개야. 그리고 저번에 성류가 영상을, 홍보 영상을 찍어줬는데 언제 딱 한 번 성류 영상을 순간적으로 따라잡았었습니다. 그래서 아주 기분이 좋아서 그때 영상을 찍을라 그런 이 영상을 찍을라 그랬는데 아, 그때 너무 밤이 깊어서 못했었어요. 여러분한테는 또 안 보일라나? 네, 보일 수 있게 제가 횃불을 놓을게요. 얼른 저 석탄섬에 가야 얼른 저 석탄섬에 가야 뭐 횃불을 마음껏 쓰겠죠?
아, 지금 돌을 몇 개 캔 거야? 상당히 많이 캔 것 같은데. 아, 요즘 기억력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제가 뭘 했다는 것도 잘 기억을 요즘 못해요. 그래서 제가 이 시간이 되도록 스카이브이 이벤트를 생각을 못했어요. 오늘 이벤트 날짜인데 그것도 생각을 못하고 해서 오늘은 안 될 것 같고 토요일? 다음 주 토요일 정도? 하도록 할게요. 죄송합니다. 당첨자분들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이러려고 한 건 아닌데, 예. 예이씨, 물아! 이러지마, 물. 어, 여기서 워터 이름 나오면은 큰일 날까? 자, 거의 다 왔다. 다 간다. 다 왔어. 다 왔다고. 어, 이럴 수가. 영. 죽는 것만 면할게요. 어? 뭐지? 내 체력이 왜 이렇게 많이 짠 거지? 내가 위에서 떨어져서인가? 일단 그럼 영상을 한번 끊었다가 다음에 이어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